안녕하세요. 오늘의 사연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밤비고요. 영국인이랍니다. 지금은 중학교 일 학년이지만 불과 일 년 전에 있었던 이야기를 들려주려 해요. 제가 다니던 초등학교에는 당시에 여러 인종의 친구들이 있었어요. 엄마가 말하길 다양한 인종이 많았던 동네였다네요. 그곳에는 아시아인 아이들도 많았습니다. 아시아 친구 중 제 단짝의 이름은 한국인 김수아였어요. 수아는 쌍꺼풀 없는 눈을 가지고 있었지만 굉장히 눈이 크고 이뻤답니다. 귀여운 외모를 가진 덕분에 친구들에게 인기도 많았어요. 항상 수아와 친해지려고 다른 영국 아이들도 노력했었는데 수아는 저를 가장 잘 챙겨주었죠. 아마 수아와 제가 성격이 제일 잘 맞아서 그랬던 것 같아요. 다른 여자애들에 비해서 수아는 내숭이 없었거든요. 아무리 나이 어린 초등학생이라 해도 고학년이 되면 서로 기싸움도 하고 친구들에게 잘 보이려고 가면을 쓰면서 대하곤 합니다. 그런데 저와 수아는 그런 내숭 떠는 거를 정말 싫어했어요. 특히 일본 여자애들이 특히나 심했어요. 제 앞에서는 제 칭찬을 막 하더니 뒤에서 저를 욕하고 다니더라고요. 같은 아시아인인 수아도 그럴 줄 알았는데 저를 항상 진심으로 대해줬답니다. 저는 수아를 항상 따라다니며 어울리고 놀았어요. 그런데 수아에게는 문제가 하나 있었어요. 학교 급식을 잘 먹지 않았기 때문이죠. 점심을 먹어야 공부도 하고 놀기도 할 텐데 어느 순간부터 급식 시간에 책상에 엎드려 자기만 하더라고요. 저는 수아가 너무 걱정돼서 한 번은 물어본 적이 있었어요. 수아야, 점심 안 먹으면 굶어 죽어. 대체 왜 안 먹어? 영국 급식에 독이라도 든 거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지? 저의 철없는 질문에 수아는 예쁜 미소를 띠며 대답해 주었어요. 밤비야, 너도 알다시피 나 영국 이민 온 지 얼마 안 됐잖아. 예전 한국 급식이 너무 맛있어서 영국 급식의 맛이 적응이 안 돼. 너가 영국인이라 기분 나빠할까봐 맛없어서 급식 안 먹는다는 말을 차마 못하겠더라. 그리고 한국은 영양을 고려해서 골고루 건강하게 먹는 식단인데 영국의 식단은 너무 빈약하고 건강에 해롭다는 거예요. 밤비, 나 사실 봐버렸어. 급식에 나오는 치킨 너겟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버려지는 닭 껍질과 다른 잡다한 것들을 모아서 같이 갈더라고. 거기에 조미료를 얼마나 많이 넣고 만들던지. 또 급식에 나오는 샌드위치는 식빵 안에 치즈 한 장만 넣는 게 다잖아. 그걸 샌드위치라고 주면서 먹으라는 게 솔직히 화가 나. 수아의 이야기에는 그동안 점심을 먹지 않은 이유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어요. 싸구려, 피자나 정크푸드 등이 많이 나오고 조금만 조리되는 음식은 맛이 너무 없다는 겁니다. 저는 수아의 이야기를 다 듣고 이해가 되면서도 한편으로는 제 좀 유난이다라고 생각했어요. 저는 평생 영국 급식만 먹어서 그런지 맛이 없다는 것을 못 느꼈거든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니 급식을 먹고 학생들이 단체로 식중독에 걸리거나 변비가 걸리는 건강상의 문제가 생기는 경우는 종종 있었어요. 하지만 수아 말대로 영국 급식이 맛없다고 하니 영국인으로서 기분이 그다지 좋지만은 않았죠. 그 뒤로 저는 수아가 급식을 안 먹는 것에 대해 더 이상 묻지 않았어요. 그래도 여전히 우리 우정은 변함없었답니다. 저는 그것만으로도 만족스러웠어요. 수아가 급식을 안 먹는다고 해서 저에게 피해를 주는 건 아니잖아요. 서로의 의사를 존중해주는 게 진정한 친구라는 생각이 들었고, 오히려 이런 민감할 수 있는 얘기를 저에게 솔직하게 말해주어 고마운 마음도 들었답니다. 아무튼 그렇게 한 달의 시간이 흐르고 우리 학교 체육대회가 있던 날이었어요. 그날은 급식을 먹어도 되긴 하는데 보통 부모님이 도시락을 싸오시거든요. 수아와 우리 부모님 또한 도시락을 싸오셨어요. 그때 저는 수아 어머니를 처음 보게 되었답니다. 어머니는 굉장히 부드러운 인상의 우아한 분이셨어요. 밤비야 반가워. 우리 수아 항상 잘 챙겨준다고 얘기 잘 들었단다. 들었던 것처럼 예쁘고 맑은 아이구나. 앞으로도 우리 수아 잘 부탁해. 수아 어머니의 능숙한 영어 발음과 고급스러운 목소리에 저는 순간 반해버렸답니다. 몰래 수아 뒤로 가서 너희 엄마 왜 그렇게 우아하시고 예쁘셔? 너가 엄마 닮았구나라고 귓속말로 말했고 수아는 쑥스러워하면서 고개를 좌우 젓더라고요. 그렇게 인사를 나눈 뒤 오전 체육대회를 이어나갔고 곧 점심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 가족과 수아네 가족은 돗자리를 같이 붙이고 점심을 나눠 먹기 시작했어요. 엄마는 mac and cheese와 해시 브라운 같은 영국 음식을 싸왔는데 수아네 어머니는 한국식 김밥, 양은 도시락, 유부초밥 및 과일 여러 개를 싸오셨더군요. 저는 티비에서만 봤던 김밥을 한 번도 먹어보지 않아서 평소 굉장히 궁금해했어요. 그렇게 수아네 어머니가 만드신 김밥을 한 입 맛봤는데 와, 오독오독 씹히는 야채들과 밥과 김이 조화를 이루면서 입 안에서 살살 녹는 게 아니겠어요? 김밥 말고도 다른 한국 음식을 하나씩 전부 맛봤는데 한식이 제 입맛에 너무 잘 맞는 겁니다. 이래서 한국 음식이 유럽과 미국에서 인기가 많구나 싶었어요. 저는 우리 집 돗자리에서 수아네 돗자리로 자리를 이동했죠. 그런데 계속 그 집 도시락만 먹고 있으니 엄마가 내심 서운해하더라고요. 얼마나 맛있길래 거기까지 가서 그것만 먹고 있니? 밤비. 이렇게 말한 후 수아네 돗자리로 와서 엄마도 김밥을 베어 물었어요. 그러더니 난리가 난 겁니다. 우리 엄마는 수안의 엄마에게 대체 이거 어떻게 만든 거냐, 이 야채는 어디서 구할 수 있는 거냐 많은 것을 물었고 어머니 두 분은 음식 얘기를 꽤 오래 하셨어요. 드라마 오징어 게임에서만 봤던 양은 도시락도 궁금해서 이리저리 흔들어 보기도 하고 수아와 함께 비벼봤죠. 뚜껑을 열었을 때 비주얼은 좀 못생겼지만 숟가락으로 한번 떠먹어 보니 이것도 맛이 기가 막히더라고요. 얼마나 맛이 있었으면 손이 큰 수안의 어머니가 싸온 김밥 세 줄을 제가 홀라당 다 먹어버렸답니다. 저는 쭈뼛거리며 수아에게 미안해했는데 수안의 어머니와 수아는 괜찮다며 또 먹고 싶으면 자기 집에 놀러오라는 거예요. 얼마든지 더 만들어주겠다면서요. 저는 수아가 영국 급식을 왜 그동안 못 먹었는지 완벽히 이해됐어요. 엄마도 한국 음식과 수안의 어머니의 요리 실력에 감동을 받아 엄마들끼리도 엄청나게 친해졌답니다. 이후에 학교에서 힘이 좀 있던 우리 엄마는 수안의 어머니를 학교 이사장님께 영양사로 추천했어요. 이사장님은 처음에 의아해하다가 어디서 좀 알아보셨는지 영국과 한국의 급식 예산은 큰 차이가 안 나는데 급식을 먹은 아이들의 상태와 음식 질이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해요. 또한 수안의 어머니는 한식 자격증까지 보유하고 있던 실력자였습니다. 그렇게 이사장님은 수안의 어머니를 전문 영양사로 고용했어요. 수안의 어머니가 온 후로 우리 학교 급식은 백팔십 도 달라졌답니다. 따뜻한 국도 나오고 건강하고 맛있는 한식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기존의 기름진 정크푸드 맛에 적응되어 있던 아이들은 한동안 어색해했지만 먹을수록 맛있는 것 같다고 한식에 열광했습니다. 평소 급식을 안 먹던 애들도 급식을 먹기 시작했고요. 그렇게 육 개월의 시간이 흘렀는데 평소 천식과 피부 알러지가 있던 아이들의 증상이 낫고 급성 변비도 해결되었어요. 이런 놀라운 변화에 학부모들도 난리가 난 겁니다. 학교에서 힘있던 집 안에 학부모들 모임이 따로 있었는데 거기서 수안의 어머니에게 뭐라도 해줘야 한다며 학교 이사장님과 상의하여 상패와 사은품을 선물하기도 했답니다. 한식의 파급 효과가 이렇게 크다니 참 놀랍지 않나요? 영국 사람에 비해 한국 사람은 음식 알러지가 거의 없다고 하던데 아마 그 이유가 한식의 건강한 식단 때문이 아닐까 싶네요. 지금은 수아랑 중학교는 따로 가게 됐지만 집이 가까워서 자주 수안의 집에 놀러가고 있어요. 수안의 어머니에게 지금은 한국어로 이모 이렇게 부른답니다. 갈 때마다 제가 좋아하는 김밥을 싸주시는 우리 이모 최고.
한식의 효과가 이렇게 대단했다니 놀라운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들으셨나요? 지금까지 왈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